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다른 날보다 좌우지간 빨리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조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 12장 14절, 지금 방금 본문 말씀 읽었죠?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자, 모든 사람이래요. 만약에 내가 자식이면 부모와, 또 내가 부모라면 자식과, 또 내가 남편이라면 아내와 더불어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이 뭐예요? 다른 사람들과 평화를 이룰 때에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말이죠. 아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평화로울 때 하나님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부부싸움 크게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 교회 나오고 싶겠습니까? 또 정말 한바탕 치렀을 때 이렇게 성전에 나와서 정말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냐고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제단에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다른 사람과 무엇인가 꽉 맺힌 게 있으면 빨리 먼저 가서 풀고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기도하는 것, 헌금하는 것, 또 찬양하는 것, 또 우리 봉사하는 것, 헌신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이웃들과의 관계가 막혀버리면 나 외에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이웃이잖아요. 나 말고 가장 가까운 가족도 이웃이죠. 이 이웃들과의 관계가 막혀버리면 하나님께 상달되지가 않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웃과 관계가 막혀버리면 내가 아무리 기도하고 내가 아무리 찬양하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예배드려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상달되지가 않는 거예요. 자, 하지만 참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평화롭게 안 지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평화롭게 지내고 싶겠죠. 근데 이게 평화롭게 살아낸다는 것, 평화롭게 지낸다는 것이 참 힘이 들어요.
뭐 오늘 새벽에는 말하는 것도 힘이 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평화롭게 지켜나가는 것, 이것도 정말 힘이 듭니다.
아멘.
사람이라는 게요, 왜 그러냐면 모두가 죄인이에요. 저도 죄인이고 여러분도 죄인이고 남편도 죄인이고 아내도 죄인이고 부모도 죄인이고 자식도 죄인이기 때문에 마음은 설사 그렇지 않더라도 참 살다 보면 자꾸 서로 상처를 주게 돼요. 또 서로 간에 갈등이 생깁니다. 다툼이 일어나죠. 미움이 생깁니다. 심지어 나중에는요, 갈등의 골이 깊어지면요, 에라 모르겠다, 그냥 모든 걸 다 뒤엎어버리고요, 자포자기하는 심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생겨난 것 같아요. 약한 사람은 복수를 한대요.
어,
들어보셨죠? 안 들어보셨나요?
네.
약한 사람은 복수를 하고 강한 사람은 용서를 한대요. 현명한 사람은 무시를 해버린대요.
아멘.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 자신이, 우리 자신이 약해서 그런 겁니다. 우리 자신이 힘이 없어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해요. 우리에게 만약에 힘이 있어 보십시오. 나에게 영적인 힘이 있든 영역, 영권이 한번 있어 보세요. 그러면 참 신기한 게, 아니 저 원수 같은 사람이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이 원수예요. 누가 보더라도 내가 정말 저 사람이요. 좀 죄송한 말이지만 노골적인 표현을 쓰겠습니다. 옛날 어른들 하는 말에 그런 말 잘하지요. 막 화가 많이 나면 소리 안 나는 총 있으면, 소리 안 나는 권총 있으면 쏴 죽이고 싶다고 이런 말들 하잖아요. 정말 상대방이 미워서 정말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그럴 때 나에게 영권이 있고 나에게 영역이 있으면은요, 신기한 게 그냥 안 미워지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자기 자신도 모르게요. 이상히 그 사람이 원수인데도 원수처럼 안 여겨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손양원 목사님이라고 말씀 들어보셨잖아요. 자기의 두 아들을 공산당이 죽여버렸어요. 자기 친아들을요. 그런데도 그 죽인 공산당 그 친구를 심지어 자기의 양아들로 입양을 해서 그 자식을 키워요. 이게 우리 사람 생각으로는 도대체 저게 사람인가? 저런 일은 도무지 할 수 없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저는요, 그분의 정말 그 사랑, 이 사랑의 원자폭탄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손양원 목사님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게 되고 강력한 영권과 영적인 힘이 그에게 있으니까 그게 그렇게 되더라는 거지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멘.
뭐 제 잘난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 저도 옛날에 그런 경험을 해봤어요. 누가 보더라도 야, 지금 너 원수야, 너 원수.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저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를 어떻게 해서든지 무너뜨리려고, 저의 가정을 무너뜨리려고 정말 힘들게 하는 원수 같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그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아, 그 사람, 그 인간이요, 불쌍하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인간이 너무 딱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 나중에는 그 원수 같은 사람의 얼굴을 보지 않습니까? 속에서 미운 마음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참 정말 안 됐구나, 참 불쌍하다. 저 이런 경험까지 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있을 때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또 육적인 힘도 우리가 강하게 되면 상대방을 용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무시하는 거 있죠. 이 무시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 다른 사람이 나에게 계속해서 상처 주고 아픔을 주고 나를 찌르는데요. 그냥 가지고 무시해버려요. 물론 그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그 상대방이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 자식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내 아내나 내 남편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이 무시한다는 것은 끝까지 좋은 방법으로 어떤 해결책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가장 좋은 것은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힘과 육적인 힘을 하나님께 충만하게 공급받아서 다른 사람들을 내 자신도 모르게 그냥 용서하게 되는 그런 장성한 믿음의 분량, 또 정말 영적인 힘이 강하게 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 충만하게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기까지는 지금 잘 전달이 됐죠?
아멘.
예. 그러면 아니 영적인 힘이 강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드리죠. 저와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죠. 그럴 때에 우리들의 영적인 힘이 아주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수준이 높아지고요. 더 넓어지고요. 더 커지고요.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그 힘, 영권이 기도할 때, 예배할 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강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경에 보면 신앙의 위인들 나옵니다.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다윗이나 이런 사람들도 처음부터 영적인 힘이 강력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이분들도 처음에는 굉장히 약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곳곳에 보면요, 이 성경의 인물들, 위대한 인물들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선진들이 얼마나 자빠지고 넘어지고 실수하는 걸 많이 봐요. 간음죄를 저지르죠. 음란죄를 저지르죠. 살인을 저지르죠. 온갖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도 다 죄악투성이에요. 허물투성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기도를 통해서, 나중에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만나버리게 되니까 자기 자신도 모르게요, 사람들을 용서하게 되고 넉넉하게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평화롭게 이끌어 나가는 아주 강력한 믿음의 위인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람들, 정말 이 사람은요, 어떻게 보면 소망이 없는 존재들이에요.
아멘.
제가 옛날에도 누차 말씀을 드린 경험이 있습니다. 도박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이 도박하는 사람이 정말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었어요. 예수를 믿고 교회 나가다 보니까 은혜를 받죠. 은혜를 받고 나니까, 야, 내가 옛날에 이렇게 도박죄에 빠뜨린 것이 이게 너무나 큰 죄악이었구나. 나 때문에 내 아내와 처자식이 너무나 힘든 세월을 보냈구나. 통회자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요, 회개합니다. 회개를 했는데요, 세상에 회개하고 나서 얼마 있다가 또 도박장에 가 있는 자기를 발견한 거예요. 교회 다니고 마음을 단단히 결심했는데도 또다시 도박장에 가 있는 자기를 보고 너무 실망해서요, 좀 끔찍한 얘기지만 칼로 자기의 그 손가락을 잘라버렸대요. 내가 다시는 도박을 하지 않겠다. 그런데 손가락을 자르고 나서 붕대를 싸고, 처음에는 병원에 왔다 갔다 난리가 났겠죠. 정확히 딱 일주일째 되는 날 붕대를 싸고서요, 다 아직까지 낫지도 않았는데 자기 아내가 준 용돈 그거 얼마 딱 돈이 생기니까요, 호주머니에 돈이 생기니까 그냥 도박장으로 그대로 달려가더랍니다. 이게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사람은요, 아무리 자기가 결심한다 해도 원수마귀가 공격을 해오고 자기가 자기의 그 영적인 힘이 약해지게 되면 그 어떤 상황이나 유혹 가운데 이겨낼 재간이 없는 거예요. 혹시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제 이 말씀을 듣고, 아, 지금 목사님이 누군가에 대해서 지금 누구를 얘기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 자신에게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에요. 우리 사람은 우리 참 제가요, 이 설교를 할 때마다 항상 제가 이제 가끔가다 그런 말을 하죠. 우리 김현희 사모 이야기를 하지요. 모든 교회에 어떤 교회를 가도 이 목사님이 설교할 때 제일 어려운 상대가 사모입니다. 이 성도님들은 그냥 목회자의 말을 그냥 들으면 아, 저렇게 하나님이 목사님 입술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가 보다 이러는데요. 사모는요, 그렇지 않아요. 막 설교를 듣다가 이, 저, 그 쓸데없는 말 했다고 이제 지적을 하고요. 또 똑같은 말을 세 번, 네 번 지금 했다고 이렇게 지적을 하고요. 또 왜 그 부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냐고 얘기를 하고요. 아유, 그래서 제가 되도록이면 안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거리가 너무 가까운 거예요. 좀 저기 좀 멀어서 얼굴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정말 힘을 내서 우리가 설사 넘어질 수 있습니다. 원수마귀라는 놈은 너무 끔찍하고요. 정말 마귀 같은 놈이 마귀입니다. 우리 그 어떤 유혹과 공격이 온다 할지라도 또 우리가 쓸어 넘어졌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손 꽉 붙잡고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서 주여 나에게 영적인 힘을 새롭게 공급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영권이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 선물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강력한 영권으로 다른 사람들을 넉넉하게 이해하고, 나도 몰라요. 내가 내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그만한 그릇이 아니에요. 나에게 그만한 신앙 인격이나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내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이 이해가 되고, 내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이 불쌍하게 여겨지고, 내 스스로 생각할 때도 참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상대방을 참 그저 이해해서 주고 싶은 거예요. 꼭 돈만이 아니라, 물질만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웃음, 내가 가지고 있는 친절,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평강, 이걸 상대방에게 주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적인 힘입니다.
아멘.
저 여러분, 우리 영적인 힘을 우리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힘을 날마다 날마다 힘을 쌓아나가고 만들어 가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 한번 멋있게 하나님의 아들, 딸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